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칠월 십팔일 목요일 밤 열 시 오십일 분 구독자 요청 종목입니다. 먼저 음, 음, 비트코인, 비트코인 잠깐 한번 보고, 어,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잠깐 한번 보고, 음, 비트코인은 뭐 이제 얘가 요렇게 한번 왔다가 여기 삼 파고 여기 찍고 한 번 더 갈 수 있는, 그래서 요렇게 한 파동이 끝나고 조정받고 이렇게 가는 요런 흐름이라고, 어, 흐름을, 어, 예측해 볼 수 있다고 했는데, 일단 얘가 오 선을 찍었죠. 오 선 찍었으면 이제 이 자리를 넘어야 되는 거예요. 육만 육천백삼십오 불. 요 자리 넘기 전에는 함부로 들어갈 수는 없어요. 어, 그렇게 보시고 네 시간 봉에서도 한번 쭉 보셔야겠죠. 어, 그래서 일단은 이 자리 넘어야 돼. 예, 육만 육천백삼십오 불 요 자리를 넘을 때 그때 노려보시면 되겠고, 지금은 이제 조정 중이니까 얘가 요렇게 하다가 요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요러다가 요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한번 빠질 수도 있으니까 지금 함부로 들어가지 마시고 적어도 이 위로는 올라와야 된다고. 육만 오천백구십칠 불 여기 올라올 때까지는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알트코인 몇 개 보겠습니다. 베이직 어텐션 토큰, 베이직 어텐션 토큰도 괜찮거든요. 어, 이제 얘가 어디, 얘가 지금 이제 꼭지 따는 모양이 나왔으니까 어제의 고점 이백팔십사 점 사 원, 오늘의 고점 이백팔십사 점 사 원. 그래서 얘는 이백팔십사 점 사 원을 넘으면 얘는 매수해 볼 수 있죠. 그래서 한 번 더 상승을 가기, 음, 갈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이제 요 자리 일 차로 삼백사 원짜리, 그 다음에 삼백이십일 원짜리. 그래서 얘가 요 자리를 넘어가서 이렇게 가면 한 뭐 한 칠 퍼센트에서 뭐 최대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베이직 어텐션 토큰은 노려볼 수 있고, 십이 퍼센트 여기 넘어가면 이제 여기까지 가는 거야. 그럼 이제 거의 한 이십 퍼센트 되겠죠. 그래서 비-, 베이직 어텐션 토큰도 한번 잘 유심히 지켜보면 되겠고, 그 다음에 비트토렌트. 비트토렌트는 쌍봉 만들었죠. 요 자리와 요 자리. 그래서 여기 쌍봉 만들어진 이 자리를 넘어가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 자리 얼마죠? 어, 영 점 영영일삼이, 영 점 영영일삼이를 넘을 때 딴 거 볼 거 없어요. 오선 지키는지 보고 영 점 영영일삼이를 넘으면 그때 노려보면 얘는 한번 수익을 주겠다. 어디까지? 음, 요 자리 이백사십사 년 영 점 영영일오 자리까지는 한번 가겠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지금, 어, 이백사십일 선을 우상향하는 중이고, 어, 얘가 이제 드디어 오 선이 골든크로스에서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정배열을 만들면서 가면 얘도 이제 다시 상승의, 음, 어, 가능성이 있으므로, 어, 얘도 잘 노려보시고, 음, 매수 타점을, 어, 잡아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폴카닷, 폴카닷은 이때 요 모양 되게 좋았죠. 칠월 오일에 만들어진 이 양봉 쫙 말아 올린 거예요, 바닥에서. 어, 그런 상황이고, 얘는 이제 이렇게 만들어 수렴하면서 만들어진 자리니까 여기 구천이백팔십 원 자리 여기 넘을 때 요때, 그죠? 요때 노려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이 자리와 이 자리 이렇게 세 번의 이제 타점이 있고, 요 자리까지 넘어서기 시작하면 어, 만 백십 원 넘어서면 이제 얘는 여기 최대 여기 한 얼마죠? 여기 음, 요 자리 만 천 원짜리까지 한번 희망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폴카닷도, 어, 지금 전반적으로 알트코인들이 쌍봉을 만들면서 지금 이제 옆에서 자리를 만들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잘 노려보시고 우왕좌왕하지 마시고, 어, 딱 어느 정도 수익을 주면 적당히 또 수익 내고 나올 줄도 아셔야 돼요. 그리고 디센트럴랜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고점 오백십팔 점 이, 오백십팔 점 이를 넘어야겠죠. 그래서 오늘 넘는 거. 그리고 차트 중에서 이렇게 확 이렇게 상승한 꼭대기에서 이렇게 확대 삼각형의 이런 확대 삼각형의 모양을 마-, 이렇게 만들면서 조정이 나올 때는 함부로 들어가면 안 돼. 반드시 이 위에 상단을 넘을 때 들어가야 된다 그랬죠. 어, 요거 옛날에 제가 올린 차트공부 영상이 있어요. 어, 그런 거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어, 아이콘, 음, 아이콘 같은 경우는 아이콘도 지금 괜찮죠. 아이콘은 지금 얘도 지금 요때 이렇게 말아 올리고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죠? 한번 조정 받고 이렇게 한 번 더 갈 수 있는 그런 모양이라고 볼 수 있겠고, 얘도 이제 다른 어떤 차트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쌍봉 만들면서 가는 거니까 이 자리죠. 이백삼십 원 자리, 이백삼십 점 삼 원. 그래서 이백삼십 원 자리를 넘을 때, 그죠? 이백삼십 원 자리를 넘을 때, 음, 재차 다시 노려보면 되겠다. 그러면 이제 한 번 더 상승할 여력이 있고, 얘 이제 지금 일 차 목표가는 뭐 이백오십오 원 정도가 되겠어요. 그래서 얘도 여기서 들어갔을 때 이제 이 자리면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십 퍼센트 정도를 한번 뭐 목표가로 두고 한번 들어가 볼 수는 있겠어요. 그리고 이제 이 자리를 넘어가면 이제 그 다음이거든요. 그 다음이 이제 이 자리인데, 어, 이 자리까지는 뭐 거의 한 삼십 퍼센트 되는데, 이거는 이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해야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리 이백삼십 점 삼 원, 이백삼십 원 이 자리 넘을 때 노려보면 되겠다. 그리고 도지, 도지가 괜찮아요. 도지가, 어, 이제 한번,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리, 자, 여기 얘도 마찬가지죠. 백팔십일 점 삼 원, 백팔십일 점 칠 원. 그래서 백팔십일 점 칠 원을 넘을 때, 그리고 단타로는 여기부터죠. 백칠십구 점 팔 원. 그래서 어찌됐거나 얘는 요 바운더리 안에서 이렇게 있는데, 그쵸? 여기 상단을 이제 돌파해야 돼. 그러면 들어가 볼 수 있는 모양이고, 요때 얘도 마찬가지로 쫙 말아 올린 상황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올라갔으니까 일단 얘는 어떻게 됐어요? 하나, 둘, 셋, 넷. 양봉 네 개로 이백사십일 선을 뚫고 꼭지 따고 내려온 거니까 오 선을 지키는지 보시고 반드시 여기를 넘을 때 들어가면 돼. 여기 내려오는 데 들어가면 안 되고, 알았죠? 어, 그렇게는 안 된다. 그래서 도지는 한번 이제 좀 노려볼 만한 그런 종목이 됐어요. 그래서 얘도, 어, 올라갈 때, 어, 잘 노려보면 수익을 주겠다. 그리고 이오스, 이오스도 한번 노려볼 만합니다. 이오스도 지금 요 자리죠. 원래 여기, 어, 팔백사십이 원짜리 종가로 팔백사십이 원짜리를 뚫을 때 이제 일 차로 들어갈 수 있었고, 얘는 이제 무조건 여기 넘어야 돼요. 여기 팔백칠십 원 여기 넘을 때 다시 한번 들어가 볼 수 있고, 그럼 일 차 목표가는 요 자리가 되겠죠. 구백사십이 원 요 정도로 보시고, 얘가 만약에 계속 상승세를 이어서 올라가면 각도를 좀 세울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넘을 때가 중요할 것 같아요. 팔백칠십 원 넘을 때 한번 들어가 볼 수 있고, 어, 네 시간 봉, 주봉 요런 것도 한번 이오스는 보면서, 어, 노려보면 최대 뭐 여기까지 가는, 그러니까 천백 원짜리까지 가는 거니까, 얘가 이제 운이 좋으면 얘도 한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정도 가까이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됐다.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요 자리, 어, 오십일만, 오십칠만 천사백 원, 오십칠만 천사백 원을 넘어가면, 그리고 여기 오십칠만 원도 있어요. 오십칠만 원 일 차, 오십칠만 천사백 원 이 차 이렇게 해가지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언덕을 넘으면 거의 뭐 이제 지금 알트코인들이 거의 쌍봉 만들고 재차 넘어갈 때 이제 매수 타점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알트코인들이 그런 모양을 만들고 있으니까 우왕좌왕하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그런 타이밍 딱 왔을 때, 어, 그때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 언덕이 있는 데까지는 목표가가 되니까 그 정도 수익을, 어, 목표로 해가지고, 어, 매매 계획을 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요 정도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어, 좋은 밤 되시고, 어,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너무 쫄 것도 없고, 뭐 이거저거 막 또 거미줄 칠 것도 없고, 또 떨어진다고 해서 막, 어, 뭐 어떻게 해야 되면 이럴 것도 없다. 차트를 우리가 꾸준히 보고 있으면, 어, 그리고 차트를 공부를 여러분들이 제대로 했으면, 어, 타이밍을 제대로 잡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확신을 갖고 하시면 되고, 실패도 인정할 줄 알아야 돼요. 어, 실패했는데 막 고집 부리다가 이제 크게 물리는 거야. 그래서 아시, 내가 삼 퍼센트에 끊을 수 있을 거를 막 삼십 퍼센트까지 끌고 가가지고, 어, 괴로워할 수도 있어요. 어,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 끊을 수 있는 거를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 끌 수 있는 그, 음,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 끌고 갈 수 있는 그 저력은 어디에 있어? 어, 나의 그 쓸데없는 고집, 어, 그것만 안 부리면 돼요.
아무튼 그렇게 보시고, 어, 지금 전반적으로 제가 보니까, 아, 뭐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어, 비트코인 잘 보시면서 알트코인 쌍봉 다 넘어갈 때, 그럴 때 타이밍을 넘으면 그래도 적어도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 매매 계획을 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